아, 진짜.
알록이 캣잎 발견. 알록이 캣잎에 환장하는 알록이. 으악. 아하, 까망이는 엄청 배고팠네. 계속 밥 먹고 있고, 알록이는 뽕에 빠져 있고. 참 캣잎이 무섭다. 오, 들어가나, 들어가나? 알록이 들어가나? 막 움직일 텐데. 까망이는 무슨 상황인지 모른다 지금. 와, 캣잎에 환장하는 알록이. 어이구 어이구, 오, 들어간다, 들어갔다. 오, 우와, 알록이 들어갔다. 우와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우와, 이야, 대박. 우와, 알록이 들어갔어. <laughs> 이야, 오, 뽕에 취해서 갇혔네, 알록이는. 이야, 이야, 까망이. 까망이는 밥 다 먹었나? 이제 배 부르나? 알록이는 뽕에 취했고, 까망이는 우와, 우와. 까망아, 너는 상황을 모르겠지? 와, 아이고 다리, 어우씨, 너 다리 많이 아프구나. 디디지 못하네 또. 아이고, 참 마음이 아프다.